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쪽 허벅지 내전근 스트레칭 동작과 강화할 수 있는 운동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쿼트를 할 때 무릎 통증 혹시 있으신 분들, 그다음에 일어나실 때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면서 올라오시는 분들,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살을 빼도 안쪽 허벅지 살이 잘 안 빠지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동작 들어가기 전에 내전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내전근은 치골근, 장내전근, 단내전근, 대내전근, 박근 이렇게 총 5개 근육을 통틀어서 내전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 골반과 무릎에 연결되어진 근육으로 간접적으로는 허리 통증, 직접적으로는 무릎 통증 일으킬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동작을 통해서 건강도 챙기고 예쁜 다리 라인 만들어줄 수 있도록 안쪽 허벅지 내전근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전근 스트레칭입니다. 양발다리 앉은 상태 준비하실 건데요. 왼다리는 앞으로, 오른다리는 사선 앞쪽으로 내려놓고 준비할게요. 왼손 팔은 엉덩이 뒤쪽에 바닥에 터치, 오른손은 무릎에 터치하고 자동차 와이퍼처럼 다리가 왔다 갔다 움직이실 건데요. 오른다리만 움직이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다리 무릎을 앞쪽으로 쭉 늘려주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엉덩이 뒤쪽으로 바닥 쪽을 향해 꾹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호흡은 편하게 다시 마시고 두 번 더 가도록 할게요. 내쉬면서 앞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뒤쪽 바닥 쪽을 향해 지그시 팔로 함께 같이 쭉 눌러주세요. 자, 무리 가지 않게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만큼 늘려주시고요. 후 내쉬고 앞쪽. 다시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세 번째 다시 팔과 함께 지그시 꾹 눌러주세요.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풀어주시면 반대발 똑같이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발바닥, 사선 앞쪽에 발바닥 두시고 오른손 바닥, 왼손 팔은 무릎에 터치, 앞쪽 먼저 가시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천천히 앞쪽으로 최대한 눌러주실 건데 이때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뜨게 되고요. 뒤쪽으로 가실 때는 엉덩이가 바닥에 누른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뒤쪽으로 향해 꾹 눌러주시면 돼요. 호흡은 편하게 후 내쉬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앞으로 먼저 가는 거 갈게요. 앞쪽을 최대한 눌러주실 때 엉덩이 자연스럽게 들리게 되고 자, 내쉬면서 다시 한번 더 누르면서 쭉 늘릴게요. 이때 엉덩이 허리 쓰지 않게 누시고 두시고 엉덩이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세 번째 가실게요. 앞쪽으로 지그시 팔과 함께 눌러주시면서 스트레치. 다시 마지막 뒤쪽으로 눌러내시면서 쭉 더 늘릴게요. 자, 3초 하나, 둘, 셋. 다리 풀어주시고 두 번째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왼다리 앞으로 구부리고 오른다리 펴서 준비하실 건데요. 양 손바닥 앞으로 앞으로 뻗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실 거예요. 마시고 호흡 천천히. 자, 내쉬며 천천히 엉덩이를 사선 뒤쪽으로 쭉 빼면서 내려놓으실 건데 엉덩이가 으짜 주저앉지 않게 엉덩이는 달랑 말랑까지 내려가 주시고 두 번 더 가도록 할게요. 마시고 엉덩이 들어 올리셨다가 앞쪽으로 중심 이동, 내쉬면서 중심 이동, 엉덩이 뒤쪽으로 가시면서 쭉 늘려주시면 돼요. 후 내쉬고 자, 엉덩이 주저앉지 않게 최대 힘으로 같이 버텨주셔야 돼요. 마지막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가 사선 뒤쪽으로 가실 건데 이때 꼬리뼈랑 허리가 이렇게 말리지 않게 그대로 등 허리 라인 그대로 핀 상태 유지해 주시고 잘 되시는 분들은 팔꿈치가 바닥에 터치하신 상태에서 조금 더 숙여서 늘리면서 기다릴게요. 3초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터치 내려놓으시면서 상체 일으켜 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반대쪽 가도록 할게요. 다시 이번에 오른다리 구부리고 왼다리 피신 상태. 너무 과하게 옆으로 많이 안 벌리셔도 괜찮고요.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편하게 양쪽 간격 맞춰서 똑같이 해주시고 다시 손바닥에 터치해주시고 자, 마시고 엉덩이 들어 올릴게요. 다시 내쉬면 천천히 엉덩이 중심을 뒤로 빼시면서 후 늘려주시고 이때 엉덩이가 한쪽만 누르지 않게 수평을 유지하면서 살짝 중심을 뒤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셨다가 상체 앞쪽으로 중심 내쉬면서 뒤로 쭉 뺄게요. 호흡은 후 내쉬면서 자, 힘이 없어서 이렇게 주저앉으면 안 되고요. 힘으로 버티면서 늘리시는 거예요. 후 내쉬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세 번째 앞쪽 다시 내쉬면서 뒤쪽으로 중심 이동 후 내쉬고 이때 왼다리 핀다리는 길게 쭉 뻗으면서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잘 되시는 분은 팔꿈치 접어서 조금 더 기다릴게요. 3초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손바닥 디뎌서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고 동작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두 다리 무릎 구부려 준비 가실 건데요. 왼다리는 무릎이 닿을 수 있게 준비, 오른다리는 무릎을 세워 발바닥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준비합니다. 이때 옆 라인을 봐주시면 이렇게 반듯하게 옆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반듯하게 옆으로 자세를 준비하게 되시면 이렇게 골반이 올라가시면서 허리가 찌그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리가 너무 반듯한 옆 라인보다는 오른다리가 발바닥을 좀 더 앞쪽으로, 사선 앞쪽으로 뻗어서 골반이 올라가지 않게 수평을 만든 상태로 동작할 수 있게 합니다. 옆 라인으로 보여드릴게요. 다시 왼다리 구부리고 오른다리 무릎 세워서 사선 앞쪽으로 준비. 두 다리 공간 사이는 넉넉하게 벌려서 가실 거고요. 양손 손허리 중심을 잘 잡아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하실 거예요. 호흡 편하게 후 내쉬면서 갈 수 있는 범위까지 가셨다가 발바닥 눌러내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두 번 더 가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갈 수 있는 만큼 지그시 쭉 보내주셨다가 중심 발바닥 눌러내면서 힘주고 올라와 주시고 한 번 더 갈게요. 마지막 세 번째 호흡은 마시고 내쉬면 편하게 진행해 주시고 자, 이때 엉덩이 주저앉거나 뒤로 빠지지 않게 세운 상태 그대로 진행 갈게요. 후 내쉬고 3초만 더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이번 다시 한 번 더 잘 되신 분들 손바닥 바닥에 터치, 엉덩이 살짝 뒤로 빼시면서 더 꾹 바닥 쪽을 향해서 엉덩이를 누를게요. 이번엔요. 3초. 하나, 둘, 셋. 다시 손과 함께 상체 세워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반대 똑같이 가도록 할게요. 두 다리 무릎 구부리신 상태에서 왼다리 사선 앞쪽에 두시고 준비. 공간 넉넉히 만들어주세요. 다시 마시고 호흡 위로 세우셨다가 자, 내쉬면 다시 천천히 옆으로 측면 쭉 늘릴게요. 후 내쉬면서 자, 안쪽 허벅지 늘리는 느낌 체크해 주시고 발바닥 눌러내면서 상체 일으켜 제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두 번 더 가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 천천히 후 내가 갈 수 있는 범위까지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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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주시고 다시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마지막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마시고 내쉬면서 진행해 주시고 내쉬면서 자, 허리가 찌그러지지 않게 허리는 반듯하게 세운 상태 유지. 자, 잘 되시는 분들은 손바닥 다시 바닥에 터치할게요. 다시 엉덩이 이번 살짝 뒤로 빼시면서 다시 한번 좀 더 바닥 쪽을 향해 꾹 엉덩이 누르세요. 기다리셨다가 3초 하나, 둘, 셋. 다 상체와 함께 호흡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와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내전근 강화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상체 천천히 뒤에 누워서 준비해 주시고 한 발 한 발 발끝 천장 쪽을 향해 뻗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다리 양 옆으로 벌려서 가실 건데요. 자, 혹시 이 자세 하실 때 뒤에가 많이 당기시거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두 다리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진행해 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두 다리 무릎 쭉 펴신 상태에서 turn out이라고 하죠. 고관절 열어서 준비해 주시고 발끝 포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손바닥 바닥 꾹 눌러주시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으쓱 내린 상태 준비. 자, 마실 때 천천히 양 옆으로 다리 벌리셨다가 내쉴 때 다리 뻗어내면서 다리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5번 가도록 할게요. 마시고 벌리셨다가 내쉬면서 모아주시고 후. 두 번째 갈게요. 둘, 셋, 넷, 후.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다섯. 자, 다섯 번째 마지막 좀 더 기다리실 건데 조금 더 내려가면 더 뻗어내시면서 발끝 포인 힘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뻗은 에너지 주신 상태 그대로 끌어올려서 모아주실게요. 자, 두 번째는 발바닥 당겨서 가실 건데요. 자, turnout은 계속 유지된 상태에서 발바닥 당겨 flex 해주시고 5번 똑같이 갈게요. 벌리셨다가 모아주시면 되고, 자, 주의할 때는 주의할 점, 다리가 한쪽이 더 내려가지 않게 양쪽 밸런스 맞추면서 동작해주시고 3번 더 갈게요. 셋, 벌렸다가 뻗어서 모아주시고 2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벌렸다가 뻗은 상태에서 유지해주시고 다시 천천히 다리 핀 상태 그대로 힘주면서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마무리는 무릎 접어주시고 어지럽지 않게 옆으로 살짝 넘어가서 상체 몸통 일으켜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내전근 강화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준비할 거고요. 왼다리는 핀 상태에서 오른다리는 무릎 접어서 발바닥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이때 왼손 팔은 이렇게 무릎 팔꿈치를 바닥에 눌러서 세워주셔도 괜찮고요. 이 자세가 조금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 접어서 머리가 내려놓을 수 있게 이렇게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잘 되시는 분들은 팔꿈치 세워서 바닥에 눌러내면서 허리 펴주시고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위에서 봤을 때 몸이 납작하게 일자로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엉덩이가 뒤로 허리랑 이렇게 빠지지 않게 쭉 만든 상태에 다리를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3초만 더 기다릴게요. 자, 어깨도 같이 힘 풀리지 않게 밀어내주시고 셋, 둘, 하나. 총 5번 가실 거고요. 마시면서 내려주셨다가 내쉴 때 쭉 들어주시면 돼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셋, 둘, 세 번째 셋, 넷, 발바닥은 플랫으로 당겨주시고 무릎은 최대한 핀 상태로 다섯 번째 유지 기다릴게요. 자, 많이 들어 올리시는 것보다 무릎을 쭉 뻗어서 에너지를 앞쪽으로 멀리 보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풀어주시고 반대 똑같이 가도록 할게요. 다시 옆 라인으로 그대로 옆으로 누워서 준비해 주시고 다시 발바닥 왼발은 앞으로 오른다리는 무릎 펴서 준비. 자, 힘드신 분들은 팔을 내려놓고 머리 받쳐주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팔꿈치로 어깨 힘 풀리지 않게 밀어내주시고 몸 납작하게 일자로 쭉 세운 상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왼다리는 흔들거리지 않게 발바닥 바닥에 꾹 눌러서 밀어주시고 다리 오른발 들어 올릴게요. 다시 잠깐 기다릴게요. 자, 무릎은 최대한 핀 상태로 발바닥은 flex 유지. 셋, 둘, 하나. 다섯 번 갈게요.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쉴 때 후. 두 번째 둘, 셋, 넷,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번째 기다릴게 유지해 주시고 셋, 둘, 하나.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내전근 강화 운동입니다. 양반다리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왼다리 두시고 오른다리는 발 뒤꿈치 잡아서 준비하실 건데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왼손 바닥에 두시고 한쪽 엉덩이 띄울게요. 왼쪽 엉덩이 바닥에 두시고 천천히 다리를 쭉 뻗으시면 돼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앞에서 옆으로 다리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잘 되시는 분들은 양쪽 엉덩이 바닥에 두신 상태에서 허리 곱게 펴주시고 다리 앞에서 옆으로 최대한 열어주세요. 자, 허리 중심 잡아주시고 유지. 다섯 번 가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둘, 호흡. 자, 훅 딸려가지 않게 힘 잡으면서 최대한 옆으로 늘려주시고 두 번 더 갈게요. 내쉴 때 허리 피면서 쭉 늘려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번째 호흡 후 내쉬면서 자, 뻗어서 뻗어서 잠깐 밸런스 잡고 유지할게요. 3초. 하나, 둘, 셋. 천천히 무릎 접어서 내려주시고 반대 똑같이 가도록 할게요. 오른다리 구부리고 왼다리 접어서 발 뒤꿈치 잡아주시면 다시 잘 안 되시는 분들 엉덩이 한쪽 들어 올려서 준비. 앞에서 옆으로 갈 수 있게 해주시고 최대한 자, 잘 되시는 분들은 엉덩이 다시 한번 내려놓고요. 허리 최대한 세워서 앞에서 옆 라인 쪽으로 최대한 쭉 보내주세요. 자, 호흡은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번 갈게요. And 두 번째 둘 최대한 셋, 호흡 허리 펴서 넷, 후 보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다섯. 자, 기다리실 건데 최대한 무릎은 펴낸 상태에서 옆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오른손은 아무에서 다시 한번 허리 쭉 펴서 밸런스 기다릴게요. 3초. 하나, 둘, 셋. 천천히 무릎 접어 내려주시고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내전근 스트레칭 동작 3가지, 내전근 근력 운동 동작 3가지, 총 이렇게 6개 동작 진행했는데요. 하시다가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해결할 수 있도록 추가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은 내전근 체크를 꼭 한번 해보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내전근 외에 여러 근 섬유들이 무릎 내측에 붙어 있어서 무릎 안정성에 크게 기여합니다. 이 근육들이 뭉치게 되면은 무릎 활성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통증으로 이어지게 되는 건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스트레칭 동작과 근력 강화 운동을 통해서 통증도 잡으시고 예쁜 다리 라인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특히 O다리신 분들, X자 다리신 분들, 다리 찢기 일자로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 안뻑지라고 하죠. 허벅지 안쪽 살 빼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매일 따라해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